예배 잘 드리자.
예배 시간이야. 우리 예배 드리러 가자.
예배 잘 드리자.
임승종 장로님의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새해의 일상이 조금씩 시작되는 이때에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학교와 일터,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 분주해지는 저희의 마음이 지치지 않도록 힘을 주시옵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 속에서도 저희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옵고 가정마다 평안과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 예배의 시간이 화면을 넘어 저희의 마음에 닿게 하여 주시옵고 새해의 걸음을 주님과 함께 담대히 걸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항주의 음성 울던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하니 주와 함께 있으려 하노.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다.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오니 복의 씨앗을 심은 이들이 30배, 60배, 100배로 반드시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넘치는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거룩한 제물과 이웃을 위하여 베풀 수 있는 선한 제물을 주시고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여유로운 경제생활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5장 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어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도전받았다는 말을 참 많이들 합니다. 뭔가를 이룩한 사람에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느냐고 물어보면 다른 사람이 하는 것에 도전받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설교를 들은 후에도 은혜 받았다고 하지 않고 도전받았다고 말합니다. 국어사전에 도전이라는 말은 싸움을 걸거나 돋운다는 뜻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전받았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행동에 자극을 받아 시기와 질투심으로 불타는 마음 상태이기도 합니다. 도전을 받은 후 강력한 반응으로 일을 처리한 대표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7절에 나오는 사울왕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다윗을 환영하며 사울은 천을 이기고 다윗은 만을 이겼다고 여인들이 부르는 노랫소리에 사울은 크게 도전을 받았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자기의 왕권에 도전하는 경쟁자로 여긴 후 고민하다가 악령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분노에 떨면서 틈만 나면 다윗을 죽이려 했습니다. 도전받으면 도전으로 자극을 준 사람을 앞지르거나 누르려 합니다. 도전받으면 시기심, 질투심을 동반한 욕심이 불타게 되니 모든 삶의 태도와 방법을 경쟁적인 체제로 갖추어 죽기 살기로 일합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든 도전받아 하면 모두가 기뻐할 수 있는 좋은 결과를 내놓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도전받으면 온순한 사람도 상대와 승부를 가르는 경쟁 관계에 나서는 전투적인 사람으로 변합니다. 도전정신은 약육강식 승자 독식의 논리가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도전정신으로 일하는 사람들에게 돌봄이나 협력, 배려, 나눔 같은 좋은 관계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도전정신으로 무언가가 이루어지면 한쪽에서는 기뻐 축제를 즐기지만 그 반대편에서는 피눈물을 흘리는 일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도전받아 도전적으로 일하면 주변엔 라이벌 아니면 적들 뿐입니다. 크리스찬은 도전받아서 도전정신에서 나온 열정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크리스찬은 도전이 아니라 각성되어져야 합니다. 각성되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각성은 깨어 정신 차린다는 뜻입니다. 베드로가 자기의 목숨 건지기 위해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며 저주까지 했습니다. 목숨을 보존한 후 다구는 소리를 듣고 깨어나 정신 차렸을 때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각성된 것입니다. 잘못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통곡하며 회개했습니다. 다시는 그런 죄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결단했습니다. 그 후 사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다 순교했습니다. 도전받아 그것을 흉내내며 따라서 하기보다 깨어나서 정신 차리고 옳게 신앙하는 각성이 필요합니다. 깨어나십시오. 크리스찬답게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사십시오.
이루어낸 저 사람에게 묻네. 어찌 그리 해낼 수 있었나요? 대답은 늘 같았지. 도전받았기에 은혜 대신 도전이라 말하네. 교회들도 이웃 따라 달리네. 더 큰 행사 웅장한 건축하며 때로는 질투와 시기심으로 더 높이 오르려 애쓰고 있네. 싸움을 거는 듯 다툰다는 사전의 뜻, 남의 자극에 타오르는 경쟁심, 약육강식 승자 독식의 싸움터, 돌봄과 나두은 설 곳을 잃어. 아, 크리스천은 도전 아닌 각성이 필요해. 깨어나 정신 차리고 하나님 뜻 따르리. 승부 가르는 세상 논리 내려놓고 오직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사울 왕은 다윗의 노래에
천배만배 명예 도전받아
왕위 지킬 욕심에 악령에 사로잡혀
다윗 죽이려 분노만 가득했네.
베드로 예수 부인하고 통곡했네.
닭울음소리
주의 말씀 떠올라
다윗은 나단의 책망에 뉘우쳐
모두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했네. 주변 사람들 이웃 교회 따라가기보다 내 안의 잘못을 직시해야 할 때 시기와 질투가 아닌 사랑으로 주님 기뻐하는 길을 걸어가네.
아, 크리스천은 도전 아닌 각성이 필요해. 깨어나 정신 차리고 하나님 뜻 따르리. 승부 가르는 세상 논리 내려놓고
오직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오, 깨어나십시오 크리스천이여, 부디 정신 좀 차리고 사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보소서. 지금 이때 진정 각성이 필요하니.
크리스천은 도전 아닌 각성이 필요해. 깨어나 정신 차리고 하나님 뜻 따르리. 승부 가르는 세상 논리 내려놓고 오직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도전 아닌 각성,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주신 사명 감당하는 그날까지.
몸이 아프신 분들은 아픈 곳에 믿음의 손을 얹으시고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가슴에 믿음의 손을 얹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는 말씀을 믿고 기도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원합니다. 병으로 인한 고통에서 건져 주옵소서. 연약한 몸, 병든 몸을 치유하셔서 건강케 하옵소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얻었다는 말씀이 이 시간 믿음의 손을 얹고 기도하는 이들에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치유되게 하시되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기뻐 뛰게 하여 주옵소서. 건강한 몸을 얻어 온 천하에 다니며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 역사를 찬양하며 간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635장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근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대한예수교 장로회 영광교회 담임이신 문봉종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교통하심과 축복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린 모든 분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배가 끝났습니다. 은혜 받았으니 모두 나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합시다.
어둠 깊이 잠들어 있던 영혼아 그대여, 시간의 강물은 쉼없이 흐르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은 더욱 가까이. 이제는 눈을 떠 세상의 징조 보아라. 잠에서 깨어나 빛 가운데 걸어가자. 우리의 구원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으니 어둠의 일 벗고 주 예수로 옷 입으라. 새날의 소망 밝게 비춰오네. 게으른 밤이 지나 새벽빛이 터오고 미련한 발걸음 이제는 재촉해야 할 때. 세월을 아끼라 그날이 속히 오리니 영원한 사랑 품에 안길 영광의 시간. 잠에서 깨어나 빛 가운데 걸어가자. 우리의 구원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으니 어둠의 일 벗고 주 예수로 옷 입으라. 새날의 소망 밝게 비춰오네.
누가 알았으랴 이 모든 하나님의 깊은 계획을. 주의 지혜와 그 긍휼 헤아릴 수 없네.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께로 돌아가니 영원토록 주님께만 영광 있으리. 잠에서 깨어나 빛 가운데 걸어가자. 우리의 구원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으니 어둠의 일 벗고 주 예수로 옷 입으라. 새날의 소망 밝게 비춰오네. 깨어 기도하며 주님 기다리세. 주의 음성 들으리 그 영광의 날루유. 우리의 영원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찬양하며 주님께 나가리. 아멘.